자동차 비상 안전 망치. 컴팩트한 디자인의 이 다기능 안전 장비는 차량 내 비치하기에 적합하며 위급 상황 시 신속한 대처를 가능케 합니다. 핵심 기능으로는 강화 유리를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는 유리 파괴기, 안전벨트를 신속하게 절단할 수 있는 커터, 그리고 어두운 환경에서 유용한 엘이디 조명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유리 파괴 기능은 실제 테스트를 통해 그 효과가 입증되었으며 안전벨트 커터와 엘이디 조명 역시 비상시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용법이 간단하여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으나 구매 시 정확한 사용 방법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는 비상 상황에 대비하여 이 제품을 차량에 구비해 두는 것은 운전자 자신과 동승자의 안전을 위한 현명한 방법입니다. 자동차 앞 유리창 차양 커버. 복잡한 과정 없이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함께 제공되는 전용 보관 주머니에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차내 공간 활용에도 도움이 됩니다. 햇빛 차단 효과가 뛰어나 차량 내부를 효과적으로 보호하여 펼치면 앞유리 전체를 덮어 마치 암막 커튼을 친 것과 같은 효과를 줍니다. 이로 인해 직사광선으로 인한 내부 온도 상승을 크게 줄일 수 있어 여름철 주차 시 특히 유용합니다. 단순히 온도를 낮추는 것뿐만 아니라 차량 내부 인테리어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대시보드나 시트의 색바램을 방지하여 차량의 가치를 오래도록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름철 필수품으로 자리잡은 이 차량용 앞유리 햇빛 가리개는 차량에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극세사 트위스트 세차 타월. 이 제품은 주로 자동차 세차 후 물기 제거나 내부 청소에 활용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물 흡수 능력이 탁월하다고 평가했으며 차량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건조시킬 수 있고 특히 세차 후 남은 물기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재질면에서는 부드럽고 플러시한 질감을 가지고 있어 차량 표면에 스크래치를 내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긴 섬유질로 구성되어 있어 물 흡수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차량 외부 건조뿐만 아니라 내부 부품 청소, 창문 닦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크기 면에서는 휴대하기 편리하면서도 충분한 면적을 커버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생각보다 얇다고 언급했지만 대부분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주력 타월 외에 추가로 사용하거나 다목적 청소용으로 활용하기에 적합하며 차량 관리에 관심 있는 사용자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자동차 목 베개 메모리 폼. 백 퍼센트 순수 메모리 폼으로 제작되어 경추와 머리를 효과적으로 지지하며 장거리 운전 시 피로를 줄이고 올바른 자세 유지를 돕습니다. 인체 공학적 디자인으로 목에 자연스러운 곡선에 맞춰져 있어 목 통증과 어깨 압박을 효과적으로 완화합니다. 특히 장시간 앉아있는 사람들을 위해 개발되어 자동차 시트뿐만 아니라 게이밍 체어, 사무용 의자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계절에 적합한 통기성을 갖추고 있으며 커버는 탈부착이 가능하여 세탁기로 쉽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버클이 장착되어 있어 시트에 단단히 고정되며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운전 중 헤드레스트가 미끄러지거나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여 안정적으로 목을 지지할 수 있죠.
운전 시 안전성을 높이고 피로도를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아이템입니다. 세차용 전기 거품 분무기. 이 제품은 전동식 폼 분사기로 차량 세차와 다양한 청소 작업에 활용할 수 있는 다목적 도구입니다. 이천육백 암페어 용량의 리튬 배터리를 탑재하여 한 번 충전으로 이삼십 분 동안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 충전은 일반 휴대폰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며 내장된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 외부 세차는 물론 실내 청소, 주방 청소, 원예용 스프레이, 벽면 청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동 펌핑이 필요 없어 노동력을 절약하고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하죠. 작동 소음이 다소 크다는 점과 초기 압력 형성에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차량 휠 세척이나 pre-wash 용도로 적합한 제품입니다. 차량용 미니 터치라이트. 컴팩트한 미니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차량 내부 어디에나 설치가 가능하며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곳을 효과적으로 밝혀줍니다. 특히 보관함, 팔걸이 박스, 문, 좌석 모서리 등 어두운 곳에 부착하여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터치 감지 스위치를 채용하여 간단한 터치만으로 즉시 작동되며 고휘도 엘이디 램프를 사용하여 선명하고 밝은 빛을 내어 어두운 공간을 효과적으로 밝힙니다. 충전 시간이 짧고 사용 시간이 긴 것도 장점으로 꼽히며 자석을 이용한 부착 방식으로 설치와 이동이 간편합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터치 센서의 민감도가 너무 높아 우발적인 작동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차량 내부의 조명 개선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차량용 엘이디 메이크업 미러. 크기가 넉넉하여 사용하기 편리하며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엘이디 조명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조명은 터치 방식으로 작동되어 사용이 간편하고 밝기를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실용적이죠. 거울의 품질도 우수하여 이미지 왜곡 없이 선명하게 비춰주고 유에스비 씨 타입의 충전 포트가 있어 충전이 용이하며 한번 충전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지속성을 자랑합니다. 차량의 선바이저에 쉽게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거울 뒷면에 스프링 장치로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운전 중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할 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백색 엘이디를 사용하여 자연스러운 조명을 제공하며 특히 화장이나 세부적인 작업에 적합합니다. 가격 대비 우수한 품질과 기능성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차량 내 편의성을 높이고자 하는 사용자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자동차 컵홀더 확장기. 이 제품은 일반적인 삼 점 일사 인치 직경의 자동차 컵홀더에 맞도록 설계되었으며 상단 컵홀더는 기존 컵홀더에 안정적으로 고정되며 하단 컵홀더는 최대 삼 점 칠 인치 너비의 대형 텀블러나 물병을 수납할 수 있어 음료 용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트레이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며 최대 십팔 킬로그램의 하중을 지지할 수 있어 음식이나 간식, 열쇠, 휴대폰 등 작은 물건들을 놓기에 적합합니다. 트레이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고무가 부착되어 있어 주행 중 물건이 움직이거나 소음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다만 일부 특수한 형태의 컵홀더나 대시보드 구조에 따라 호환성 문제가 있을 수 있으므로 구매 전 차량의 컵홀더 크기와 구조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제품은 자주 차 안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운전 중 음료나 간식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자동차 시트 갭 필러 컵 홀더. 이 시트 틈새 수납함은 단순한 수납 기능을 넘어 차량의 분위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다재다능한 아이템입니다. 마치 바에 온 것처럼 음악의 리듬에 맞춰 변화하는 조명은 지루한 운전을 즐겁게 해주고 dual 유에스비 고속 충전 포트가 탑재되어 있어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최대 속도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신 스마트폰부터 태블릿까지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편리합니다. 휴대폰, 음료수, 선글라스, 열쇠, 동전 등 다양한 소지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운전 중 물건을 찾느라 허둥대는 일 없이 안전하게 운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간단해서 콘솔과 시트 사이에 쉽게 끼워 넣기만 하면 됩니다. 실용성, 디자인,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이 시트 틈새 수납함은 차량 내 편의성을 높이고자 하는 사용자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자동차 뒷좌석 다기능 후크. 더 이상 바닥이나 좌석에 물건을 어지럽게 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산, 가방, 재킷 등 다양한 물품을 손쉽게 걸어둘 수 있어 언제나 깔끔하고 정돈된 차량 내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설계된 curl-up 후크는 급회전이나 급정거 시에도 물건이 떨어지거나 내용물이 쏟아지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합니다. 헤드레스트를 조절할 필요도 없이 유연한 나일론 스트랩으로 다양한 좌석 타입에 완벽하게 맞춰집니다. 뒷좌석은 물론 트렁크에도 설치 가능해 차량 전체의 수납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 소재로 제작된 각 후크는 십오 킬로그램의 하중을 견딜 수 있어 무거운 쇼핑백이나 여행 가방도 안심하고 걸 수 있죠. 특히 우산 거치와 트렁크 정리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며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가성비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